여기 잣나무에 이렇게 딱지를 붙여 놓은 거 있죠. 저게 소나무 재선충을 방지하기 위해서 뭐라고 써있나 볼게요. 여기 소나무 재선충 예방 나무 주사라고 있죠. 엠마멕틴 벤조에이트 유제. 이게 저 농약이에요, 농약. 농약이라고 합니다. 저는 뭐 그쪽 분야를 정확하게 모르겠죠. 농약입니다, 농약. 최근에 그 지속되고 있는 소나무 재선충에 대한 방제 방법에 대한 의혹들이 있는데, 산림청에서 소나무 재선충에 대한 방제를 잘 못하고 있다. 또는 일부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다. 왜냐하면 일자리 창출과 그 다음에 산림을 베어내기 위해서, 그래야지 이제 산림의 시장이 이렇게 생기니까, 베어내고 다시 심고 이런 시장이 생기니까, 그래서 의도적으로 방제, 그 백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나무 재선충 백신이 있는데 그것이 효과가 확실히 뛰어나다고 합니다. 근데 그것을 이용을 안 하고요. 이런 농약을 주사하는 방법으로 방제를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전해 들은 바기 때문에 정확한 건 모르겠고, 이거를 이제 듣는 사람들은 나름대로 찾아보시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저도 그 의도적으로 재선충 백신을 이용하지 않는다는 기사나 그런 여러 가지 연구 결과에 어느 정도 동의를 하는 편입니다. 왜냐하면 결과적으로 이 재선충을 방제한다고 하더라도 별로 방제를 못하고 있는 걸로 저는 판단되거든요. 제가 며칠 전에 일본 나가노현 지나면서 소나무 재선충 피해 입은 소나무 숲을 잠깐 촬영해서 보여준 게 있는데, 일본 상황은 잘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우리나라에서 소나무 재선충을 방지하는 데 상당히 효과적인 백신이 있다. 이 정도까지는 들은 바가 있어서 한번 그냥 의문을 가지는 바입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